자, 무려 일곱 배. 어떤 한 시장이 앞으로 한 십 년 뒤에 일곱 배가 커진다고 하면은 여러분들 그 시장 보지 않으시겠습니까? 그리고 그 시장의 핵심 무엇인가를 공급하는 곳이 있다. 자, 오늘 기업정보를 하는 남자 기알남 우종석이 하나기술 이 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이천이십 년에 비해서 이천삼십 년에 우리나라 이차전지 대표 기업인 엘지에너지솔루션, 삼성SDI, SK이노베이션이 무려 일곱 배 이상의 capa, 즉 생산량을 가지고 이차전지를 생산을 한다고 합니다. capa가 늘어난다는 것은 당연히 공장이 증설된다는 얘기고, 공장이 증설된다는 얘기는 당연히 그 안에 들어가는 장비들이 훨씬 많아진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조금 더 희망적인 소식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이 되면은 이차전지의 공급량이 수요량을 따라가지 못하고요. 동시에 우리 이 세 개 회사가 전 세계 이차전지의 삼십 퍼센트를 차지한다는 사실. 자, 그러면은 일 탄에 말씀드렸던 하나기술이 이 삼 사의 배터리를 공급하고 있고, 이 삼 사는 앞으로 수요가 어마무시한 이차전지 시장에서 삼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으며, 그로 인해서 이천삼십 년도에는 지금보다도 공장이 일곱 배 훨씬 많아진다는 이야기는 하나기술이 그 정도 성장할 수 있다라는 사실 여러분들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물론 여러분들한테 이 시장 일곱 배가 되니까 하나기술이 일곱 배가 될 것이다, 보통 이렇게는 말씀을 드리진 않죠. 기업 정보를 알려주고 기업이 왜 클 수 있는지 그런 기반 기술과 그런 핵심 포인트들을 말씀을 드리는데, 이상하게 하나기술 주식을 주가를 보면 여러분들 다소 좀 낮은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원인들을 몇 가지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하나기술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상반기 실적이 굉장히 부진하였습니다. 코로나십구 상황에서 납기일은 연기가 되고요, 매출이 지연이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재료 비중은 증가하고 이후에 신규 수주 확대가 있을 것이니 신규 인력을 당연히 채용을 했고, 그로 인한 고정비가 굉장히 증가하는 굉장히 안 좋은 상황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일 년 유월 말에 수주잔고가 구백억대가 있었는데요. 하반기에 한 천억이 더 들어올 것이라는 전망이 있으며, 이로 인해서 전체적으로 한 이천억 정도 되는 규모의 매출을 올해 낼 것이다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특히 하나기술은 기존의 국내 삼 사 기준에서 신규 고객들을 점차차 늘리고 있는데요. 그 비중이 기존의 사 점 육 퍼센트에서 연말에는 한 십오 점 이 퍼센트까지 확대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나기술 일 탄에서도 제가 전고체 배터리 관련된 장비를 해외에 납품한다 공급한다라는 이야기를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렇듯이 국내 삼 사 이외에도 굉장히 많은 기업들의 납품을 하고 있으니 실적 기대해봐도 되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기술은 환경부가 운영하는 미래 폐자원 거점 수거센터에서 전기차 폐배터리 성능검사 장비를 납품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천십구 년부터 폐배터리 재사용 및 재활용 관련 장비 사업을 준비해왔으며 이천이십 년도에 전기차에서 배출되는 대용량 팩단위 폐배터리 성능검사 장비 개발을 완료했다라고 하는데요. 자, 글로벌로 보면은 이천삼십 년까지 거의 이십조 이상의 시장이 형성될 것이라고 하는데, 아무래도 배터리는 계속 생산이 될 것이고요. 그것들이 버려질 것이고요. 그리고 우리 공급은 수요를 못 따라가는 현상들이 이천이십삼 년도부터 있다고 말씀을 드렸으니 아무래도 폐배터리 관련해서 폐배터리를 검증하는 장비를 만들면 당연히 수요가 높아지고 해외에도 수출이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기술이 반고체 배터리 관련된 장비들을 납품을 하고 공급을 하기 때문에 반고체 그리고 전고체 배터리들이 점점 점점 가야 되는 당연한 트렌드이고, 그러면 이 하나기술 같은 업체들은 그에 대한 또 다른 수혜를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확신합니다. 전체적으로 반도체 쪽의 장비 회사들이 뜬 것처럼 이차전지 시장이 커지면서 당연히 이차전지 장비를 만들고 있는 하나기술은 뜰 것입니다. 물론 여러 가지 기술적인 허들도 넘어야 될 것이고요. 여러 가지의 핵심 기술들을 바탕으로 아마 이차전지를 만드는 엘지, 에스케이, 삼성에 큰 도움을 주는 기업까지 성장을 해야 될 것입니다. 하지만 언제든지 잠재성이 있는 기업을 발굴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기알남 우종석이기 때문에 오늘 하나기술 넘어갈 수 없었고요. 제 댓글을 통해서 유진테크나 많은 기업들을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자, 차례차례 제가 하나하나 분석해서 여러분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기업 정보를 알려드리는 남자 기알남의 우종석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